안녕하세요. 곽기봉이 간다. 곽기봉 부동산 티비. 오늘 여러분들께 충북 음성군 원남면 보령리에 저렴하게 나온 토지가 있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찾아왔습니다. 전과 답에 두 필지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합쳐서 천오십칠 평이고, 그 마을에 이제 주민자치센터와 하나로마트, 초등학교까지 한 오 분 거리에, 오 분도 안 되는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좋은 매물 나왔으니까 여러분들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바로 연락 주십시오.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면에 밝은 곳이 해당 토지입니다. 음성군은 경기도 이천시 안성시와 접해 있고 국토종합계획상 중부 내륙권의 관문으로 수도권과의 연계 기능이 강화될 것으로 기대되는 곳입니다. 다양한 공공기관과 기업들이 충북 혁신도시와 여러 산업단지에 입주하면서 중부 내륙의 산업도시로 탈바꿈 중이고요. 풍부한 교통 호재를 기반으로 다시 한번 비상하고 있습니다. 동탄에서 청주공항을 연결하는 수도권 내륙선 철도 사업으로 수도권과 중부 내륙을 연결하는 새로운 개발축을 조성하는 계획이 시작되었고요. 중부 내륙선 케이티엑스 일 단계 이천에서 충주 구간이 개통되어서 앞으로 수서에서 경기 광주를 잇는 노선까지 연결되면 음성의 지역 가치도 더욱 상승할 것입니다. 보룡리 마을 앞에는 충청대로와 충북선 철도가 지나고 있어서 교통이 매우 편리하고요. 주민자치센터를 비롯한 각종 편의시설이 해당 토지에서 오 분 거리 이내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전원생활 속에서도 편리한 일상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해당 토지는 농림지역을 앞에 두고 있는 계획관리지역에 속해 있어서 다양한 용도의 건축이 가능합니다. 계획관리지역에는 주택, 일 종, 이 종 근린생활시설, 공장, 창고, 의료시설, 아동 및 노인복지시설, 숙박시설 등 다양한 건축물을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로 건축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음성군 이공삼공 기본 계획에 따르면 원남면과 소이면을 연결하는 자연 친화적인 전원도시 개발축을 설정해서 양호한 기반시설을 확보할 수 있도록 개발 계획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충북 음성 최대 규모 기업 복합도시로서 최근 푸르지오와 같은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 분양과 함께 미니 신도시로 조성되고 있는 성본 산업단지가 삼십 분 이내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공공기관의 이전과 기업의 유치로 중부권 지역 발전의 성장 거점 도시로 자리 잡고 있는 충북 혁신도시와 약 이십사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전원생활과 경제생활을 함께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가까운 원남 일반 산업단지는 칠 분 거리에 있어서 앞으로 토지에 대한 다양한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음성 원남면 지역은 상대적으로 저평가되고 있다고 보기 때문에 그만큼 투자의 가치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짧은 영상으로 더 많은 정보를 전해드리지 못해서 많이 아쉽습니다. 제가 임장을 하면서 느낀 점을 전해드리면 굉장히 아늑하고 편안한 느낌을 받았다는 것인데요. 풍수지리는 잘 모르지만 배산임수라는 말이 딱 맞는 그런 곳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보룡리라는 이름이 용의 기운이 머물고 있는 편안하고 좋은 땅이라는 의미로 마음에 와 닿았거든요. 원남면 보룡리 토지에 인연이 있는 분을 찾는다면 좋은 땅에 좋은 기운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고마우신 모든 분들께서 건강한 삶과 가정의 행복을 누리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